노후의 통장 잔고 0원 만드는 은연중 지출 4가지. 노후의 통장 잔고가 왜 텅 비는지 이유는 의외로 가까이에 있습니다. 첫째, 과도한 자식 지원입니다. 자식은 평생 돌봐야 한다는 생각, 이제는 내려놓아야 합니다. 결혼 자금, 집 마련, 손주 양육비까지 무리한 지원은 당신의 노후를 갉아먹습니다. 둘째, 의미 없는 자동 결제입니다. TV 스트리밍, 안 쓰는 헬스장, 유령 멤버십, 매달 나가는 5,000원, 1만 원이 1년에 수십만 원을 삼켜갑니다. 셋째, 사소한 허세 소비입니다. 모임 갈 때마다 새 옷을 사고 친구들 눈치 보며 안 쓰던 브랜드를 사는 것. 체면보다 중요한 건 당신의 노후입니다. 넷째, 병원비 대비 없는 습관입니다. 건강보험이 있다고 안심하셨나요? 예방보다 치료가 더 비쌉니다. 조금씩 준비하지 않으면 큰 지출로 돌아옵니다. 노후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. 지금 쓰는 돈이 미래의 당신을 결정합니다. 습관을 바꾸면 통장이 지켜집니다.